요즘 인싸들이 모두 모인다는 요시고 사진전에 다녀왔다. 대기가 길기로 유명해서 주말 낮에 오십 분 정도면 선방한 수준이다. 대기 먼저 걸어두고 근처 카페에서 기다리는 걸 추천. 카톡 알림이 오면 입장할 수 있다. 전시장 내부에서는 사진 촬영만 가능하고 동영상은 불가한데 사진 찍는 인파만 해도 상당하다. 포토스팟으로 마련해 놓은 공간들이 꽤 많다. 전시가 여러 도시 풍경과 건축물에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사진 자체로 예쁜 작품들이 많아서 더 그렇다. 특히나 마음에 든 것은 전시장 벽 컬러가 각 작품들과 찰떡이다. 모래밭으로 꾸며둔 이곳에선 누구나 멈춰서 사진을 찍는다. 또 하나 마음에 드는 건 바로 다양한 기념품이다. 사진 자체가 예쁘다 보니 기념품도 무력을 자극한다. 전시를 보는 것만큼 기념품을 둘러본 재미가 쏠쏠하다. 조금 아쉬웠던 건 아무래도 다들 사진을 찍는 분위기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작품들을 사진 배경으로만 보게 되는 것 같기도 했고, 그러다 보니 모든 작품들에 다 눈길이 가진 않았다. 요시고 사진전의 장점이자 단점이랄까? 그리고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는 스팟에서는 줄이 밀리기도 하니 사진 그런 거 안 찍고 관람에만 집중하고 싶은 분들은 꼭 사람 적은 시간대에 와야 한다. 요시고 사진전을 즐기고 나면 전시장인 그라운드시소 건물도 같이 둘러보면 좋다. 요렇게 건물 중간에 하늘이 훤히 보이는 공간이 있어서 정말 예뻤다. 요시고 사진전이 왜 이렇게 유명한가 했는데 요즘 인싸들이 좋아하는 즐길거리를 다양하게 갖고 있다는 느낌이다. 사진에 집중하고 싶다면 도록만 하나 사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다.